요즘 뭐가 좋습니까?
요즘요 쭈꾸미나 꼬막, 뭐 아직까지 짱뚱어탕 그런 거 있습니다.
이게 뭐 미식 여행이 아니고 여기서는 잔치입니다. 지금 이제 꼬막이 알 낳고 나서 몸을 추스려서 살이 통통해지고 겨울에 벌교에서는 맛없는 게 없습니다.
아우, 저 멘트 완전 딱 와닿습니다.
아이고, 한상 가득이네. 예. 아이고, 이 귀한 꼬막이 그냥 하나 가득이네요.
아우, 진짜 가득 들었네요.
세상에.
야, 저 된장 풀어가지고 꼬막탕 끓여도 좋겠네요. 난 선생님보다 더 많이 넣어서 끓여야지. 아,
이 뭐 꼬막장도 그렇고 이거는 여기서는 무침하고는 또 다릅니다. 밑에 이렇게 물기가 흥건하게 있는데
진짜 저게 참 맛있어요.
국 대신에 먹는 꼬막장, 이게 사실은 예전에 서민들의 음식입니다. 별로 먹을 게 없을 때 그냥 여기서 꼬막은 늘 나니까 꼬막을 구해서 집에 있는 된장 혹은 간장 이런 거를 풀어서 기본적으로 국을 끓이는데, 국물을 떠먹어 보면은 아주 칼칼하게 매운맛이 밑에서 치고 올라오거든요.
음.
사실은 꼬막만 보고 가기에는 이 밥상이 너무나 억울한 밥상인 게, 이 지방에 오면은 놀라는 게 이 김치가 보면은 해를 넘긴 김치입니다. 우리가 말하는 묵은지입니다. 뭐 대략 묵은지는 백 일 이상이면 묵은지라 그러지만 호남에서 묵은지는 두 해, 세 해가 묵어야지 묵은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 묵은지를 그대로 이렇게 턱 내놓습니다. 또 이거는 지금 덜 익은 약간 신선한 맛이 나는 파김치거든요. 고추로 된 게 두 가지인데 이거는 된장에 절인 겁니다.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거. 이거는 같은 고추인데 젓갈에 절였거든요. 이 벌교 호남의 밥상이라는 게 아주 간단한 우리가 흔하게 보는 고추 한 가지 가지고 요렇게 두 가지 반찬을 만들어냅니다. 지금 계절에 많이 나는 꼬막도 하나는 국물이 있는 꼬막장으로, 하나는 꼬막 무침장으로, 양념장으로 이렇게 내는, 굉장히 바다에서 나오는 거, 땅에서 나오는 거, 이걸 다 조화롭게 해서 냈다. 그래서 제가 십일월, 십이월 겨울이 들면서 벌교에 오시면 이 꼬막도 아주 잔치를 할 수가 있지만은 이제부터는 호남의 풍성한 밥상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.
응. 야, 지금쯤은 벌교에 맛없는 게 없다고 말씀하셨죠?
명언입니다. <laughs>
아.